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뚫는 역사적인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대략적으로 천육백 달러 정도만 더 상승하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개당 십만 달러에 달하게 됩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어제 또 후원을 해주신 이하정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정님과 시청자분들의 응원과 함께 비트코인 십만 달러 오늘 한번 뚫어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구만 팔천삼백삼십팔 달러, 이더리움은 삼천삼백칠십구 달러, 이더리움도 지금 살아나고 있죠. 그리고 솔라나는 이백오십팔 달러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전고 갱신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솔라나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기대를 가졌었는데 여기에 부응하는 모습을 솔라나가 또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미국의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숫자는 이십일만 삼천 건으로 칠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추수감사절부터 시작해가지고 크리스마스까지 명절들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오늘 일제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다라면 중간에 조정은 받을 수 있겠지만은 크리스마스 랠리까지 무난하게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내년 대통령 취임식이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넘어가지고 일월까지도 지속적인 상승 랠리 일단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게리 겐슬러에 관한 것입니다. 징글징글한 놈 드디어 떠난다라고 하는데요. 다른 위원장들은 십일월 달에 자진 사임을 하고 물러났었는데요. 게리 겐슬러 같은 경우는 일월 이십일까지 버티겠답니다. 야, 정말 징글징글하고 지독한 놈이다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데요. 그는 마지막까지 반성의 기미 없이 자화자찬을 이어갑니다. 본인이 에스이씨에서 재직을 하는 동안 암호화폐 시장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노력을 지속해왔으며 사명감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법을 집행했다. 두려움 없이 집행한 것이 아니라 눈에 뵈는 것 없이 소송을 남발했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파리채로 저 주댕이를 한 대만 찰싹 때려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희한한 것은 트럼프가 본인을 해임시킬 것을 알면서 취임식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떠나요. 보통 알아서 물러나기 마련인데 그때까지 또 기다리고 기간을 넘겨가지고 버팁니다. 정말로 심각하게 변태 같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게리 겐슬러는. 어찌됐거나 두 번 다시는 볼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은 두려움이 없다라고 하는데 길 가다가 뒤통수 조심해야 되겠죠, 게리 겐슬러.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어제 칠억 칠천삼백삼십삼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블랙락으로부터만 무려 육억 이천육백만 달러가 유입되면서 지속적인 자금 유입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비트코인을 매집하기 위한 회사들의 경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암호화폐 채굴 및 블록체인 기술 기업인 마라홀딩스 비트코인 투자를 위해서 전환사채 십억 달러를 확보했다라고 하고요.
on-chain 데이터상에서도 고래들이 계속해서 비트를 매집하고 있다. 센티멘트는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 열 개 이상을 보유한 지갑, 돌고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들은 지난 한 달 동안에만 무려 오만 육천삼백구십칠 개의 비트를 축적했었다라고 하고, 또한 이어서 바이낸스에서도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사서 출금하는 장면들이 목격이 되었습니다. 한 고래는 천칠백삼십일 개의 비트를 출금, 그 외에도 비트코인 천백육십사 개가 새롭게 생성된 여덟 개의 지갑으로 출금되는 모습이 포착이 되기도 했었다. 심지어는 이런 장면도 나왔는데요. on-chain 분석가 엠버 씨엔에 의하면은 두 마리의 고래가 이더리움을 던지고 비트로 갈아탔다. 첫 번째 고래 같은 경우는 지난 삼 일 동안 칠천삼백사십육 개 이더를 던지고 이를 랩 비티씨 이백사십팔 개로 바꾸었으며, 또 다른 고래 같은 경우는 오천구백팔십 개 이더를 각각 백이 점 일 티비티씨와 구십삼 개의 씨비비티씨로 바꿨습니다. 그들이 봤을 때 단기적으로다가 비트가 이더보다 더 높게 오를 것 같으니까 같은 체인에서 빠르게 전환시킬 수 있는 wrapping된 비트코인들로 바꾼 것입니다. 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이더리움 투자자분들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뒤에 이더리움 관련된 긍정적인 분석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면에 이런 분석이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크립토쿼ଣ୍트의 기고자 아이티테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장투자들의 보유 물량이 줄었다. 지난 팔월 천삼백팔십만 개에서 십일월 중순 천이백오십만 개까지 떨어졌다. 과거의 데이터를 토대로 판단을 해봤을 때 가격이 정점을 찍었을 가능성이 있겠다. 단기 고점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겠죠. 네, 단기 고점 십만 달러 근처까지 와가지고 지금 단기 고점을 찍었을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근데 지금 이렇게 장투자들이 던졌다라고는 하지만 그 반면에 수요가 엄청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다만 비트코인 십만 달러 가격대 같은 경우는 심리적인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높다. 십만 달러 딱 맞춰가지고 수익 실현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을 수 있다는 점은 유념을 해야 되겠는데요. 암호화폐 거래소 빗겟의 씨이오 같은 경우도 십만 달러 정도가 되게 되면은 가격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밝혔습니다. 십만 달러는 심리적 장벽으로서 투자자들이 자신의 포지션을 재평가하며 자연스러운 매도세, 수익 실현이 일어날 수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선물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십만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십만 달러에 달했을 때 과연 어떤 가격 움직임이 나오게 될지, 일단 이 헤지펀드 녀석들 같은 경우는 벌써부터 숏에 베팅을 시작했다라고 하는데요. 시카고 상품거래소를 봤을 때 선물시장에서 헤지펀드들이 비트코인 공매도 포지션을 늘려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주경 대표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이에 대해서 분노해야 된다라고 외치고 있는데 그 말이 맞습니다. 비트코인 가격 그냥 확 끌어올려가지고 헤지펀드들 전부 다 청산을 시켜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에 달하게 됐을 때 숏 포지션 십억 달러 상당이 청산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청산시키고 숏 스퀴즈로 가격 더 끌어올려가지고 헤지펀드들까지 다 날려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정은 그 다음에 받으면은 편안한 조정이 되겠다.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는 이어서 이야기하기를 진짜 강세장이 지금부터 시작됐다. 지금 현재 패턴이 이천이십 년도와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반감기 이후에 채굴 비용이 두 배로 상승, 채굴 수익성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가격도 당연히 올라줘야 되는 것이며 숏 스퀴즈 등등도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있다라고 현재 상황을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흥분과 긴장이 동시에 되고 있는 상황, 십만 달러에서 비트코인은 과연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까요? 피보나치 확장을 대입해 봤을 때 십이만 달러 상당까지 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 과연 어찌 될 것인가? 일단 오늘 추가적인 비트코인 분석은 나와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일단 계속해서 가격 상승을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호재라고 해야 되겠죠. 지금 현재 끌어오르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을 대폭발시킬 수 있을 그 소식, 몇 달 전부터 저도 계속해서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바로 에프티엑스 채권자들의 현금 반환 소식입니다. 아무리 늦어도 내년 삼월까지 채권자들을 대상으로 한 현금 반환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얼마인지 기억하십니까? 이십이조 원, 백육십삼억 달러입니다. 이 정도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고스란히 흘러 들어온다. 그러면은 말이 필요 없죠. 더욱더 어마어마한 상승장 이어질 수 있으리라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희망회로가 과열되기 전에 바로 다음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각광을 받고 있는 만큼 갤럭시 리서치에 의하면은 다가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사백칠십억 달러 규모의 벤처 캐피털 자금이 비트코인 레이어 투 프로젝트로 유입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네요. 비알씨 이십 토큰이 성장하게 될 것이다. 저도 사실 이 비트코인 레이어 투 프로젝트다라고 해가지고 나왔었던 거 작년부터 투자를 좀 했었는데 쪽박을 찬 상황인데요. 제대로 된 비트코인 레이어 투 프로젝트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지금으로서는 서택수 정도? 자, 아무튼 간에 비트코인 생태계, 블록체인 생태계도 주목을 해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dominance 쭉쭉 상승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저항에 맞닥뜨렸다. 과연 이번에야말로 dominance는 좀 빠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저항을 뚫고 오히려 더 올라가 버릴 것인지, 많은 알트코인 투자자들이 집중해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오늘 사토시 차트에서 이더리움이 약간 반등하니까 alt들이 다 함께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이 아직도 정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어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는 자금 유출이 있었습니다. 삼천이십육만 달러가 유출이 됐는데 블랙록에서는 유입 천육백칠십팔만 달러가 흘러 들어온 상황 속에서 꾀꾀 오리 선생 이더리움의 사토시 차트를 보더니 지금 주요 지지 구간에 왔기 때문에 본인은 이더리움 매수를 들어갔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결국은 삼천팔백 달러 저항을 뚫고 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더도 드디어 전고를 뚫을 수가 있게 되겠죠. 한편 이더보다 앞서가지고 전고를 뚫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솔라나 같은 경우는 현물 ETF 신청에 관련해가지고 긍정적인 진전이 있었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폭스비즈니스 기자에 의하면은 에스이씨는 솔라나 ETF 승인에 필요한 첫 단계인 에스 원 다시 일 신청서를 검토 중에 있으며 조만간에 거래소들로부터 십구 비사 양식 제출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진전이 있었다. 솔라나 같은 경우 이티에프까지 승인되게 된다면 더욱더 큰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엘리지 분석가 알트코인 ACE, 에이스가 이 추세를 뚫고 안착을 할 수 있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것이다. RUNE 같은 경우도 비슷한 상황인데 추세저항 뚫고 기존 지지에서 안착할 수 있다면 마찬가지로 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면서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예측을 했습니다. 자, 다만 수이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가 한 시간 다운되기도 했었다라고 하네요. 지금은 복구가 되었다. 다음으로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베리 실버트 에이아이 투자 확대를 위해서 TAO 중심의 자회사 유마를 설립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본격적으로 에이아이에 몰빵을 쳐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신감이 넘치는 것인지 해당 회사 유마의 씨이오를 본인이 맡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라이트코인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 과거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후에 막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었던 라이트코인, 이번에도 만약에 주요 저항을 돌파할 경우 백십이 달러를 넘어서 삼백 달러에도 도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라이트코인 투자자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민연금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는 없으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터지에 투자를 했는데요. 다섯 달 만에 이백사십사 퍼센트 수익을 얻었다라고 합니다. 안타깝죠. 왜 한국에서는 아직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투자를 못하게 막는 것일까? 비트코인을 한국에서는 아직도 자산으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세금을 매기겠다라고 해가지고 논란이 지속되고 있죠. 관련해가지고 어제 오늘 이러한 발언들이 오고 갔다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한동훈 의원 같은 경우는 청년들과 투자자들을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이 년 동안 암호화폐 과세 유예를 관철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반면에 그 전부터 금투세에 엄청난 집착을 보였었던 진성준 의원 같은 경우는 블로그 게시글을 통해 가지고 아이엠에프가 어쩌고 저쩌고 세수를 더 뜯어야 된다, 권고를 새겨들어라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자 수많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화가 나가지고 댓글 폭격을 하는 장면이 목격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거의 천 개에 달해가고 있는데요. 야, 이렇게까지 민심이 안 좋은데 이거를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이유가 뭘까? 그런가 하면은 이런 발언도 나와가지고 또 논란이 되고 있었는데, 여기에 있는 이 같은 당이죠. 안도걸 의원이라는 사람은 앞으로는 강제로라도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개인 지갑까지 신고를 의무화시켜야 된다. 관련된 규정이나 처벌도 강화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암호화폐는 경제적 가치가 인정돼서 부모가 자식에게 비트코인을 주거나 친구들 사이에서 이더리움을 무상으로 보내준다. 그러면은 받는 사람은 상속세 또는 증여세를 내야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진짜 징글징글한 인간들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산은 아니지만은 경제적 가치는 인정이 되기 때문에 일거수일투족을 전부 다 감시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암호화폐를 활용해가지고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은 처벌을 강하게 하는 것이 맞는데 제대로 규제라든지 아무것도 갖춰지지 않은 상황에서 일반 투자자들까지 다 싸잡아서 피해를 보게 생겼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지금 여러 주들에서 법안까지 나오고 통과가 되고 있는데 시민들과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본인이 본인 자산을 마음껏 자기 개인 지갑에 옮기거나 활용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무슨 공산당이 인민들 감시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잡들이를 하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는데 세수가 부족하면은 지출을 줄이고 국가 단위에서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그런 방안이 필요한데 계속 돈만 내놓으라고 한다라는 것, 여기에 좋은 예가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새로운 대통령 하비에르 밀레이 같은 경우는 아르헨티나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낮추는가 하면은 아르헨티나 국제무역에서 작년까지만 해도 사억 사천이백만 달러 적자가 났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팔억 팔천팔백만 달러 흑자가 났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가 대통령으로 부임하자마자 했었던 첫 번째 행동 같은 경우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려고 하고 있는 거 있죠. 정부 부처에서 쓸모없는 그런 부서들이라든지 공무원들을 전부 다 모가지를 쳤습니다. 한국으로 치자면은 여가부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데를 싹 다 잘라내고 좀 더 현실적이고 효율적으로 정부를 개편을 하고 실질적으로 중요하게 운영을 해 나가니까 나라가 살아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다른 나라들의 사례를 좀 본받았으면 좋겠는데 개발도상국이라고 또 무시나 하지 않을런지. 자, 어찌됐든지 간에 좀 영상이 길어졌고 말이 많아졌는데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 오늘 좀 가지아를 외쳐보면서 나온 정보들 도움되셨다면은 광조 때 특히 광고 틀어주기를 통해서 채널 지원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